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단테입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일 번 기간 조정으로서 이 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 삼 번, 사 번. 이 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이, 삼 번 구간이고요. 이, 삼 번 자리를 차-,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 금밭, 은밭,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화살표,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 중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디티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비제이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디티 오월 이십오일 분석주고요. 동그라미 매수 타점 드리고 나선 지금 이평 때리기 사백사십팔 일선 맞고 이렇게 추세 밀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또 내려올 수 있으니 이백이십사 일선만 손절 다시 잡고 여기서 내려오면 볼린저 밴드 따라서 올라오고 지지받고 반등 노리시면 되고요. 아니면 올라오면 그다음 여기 또 똑같이 이평 때리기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일 차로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돌파 나오면 그 다음에 매물대가 천팔백삼십칠 원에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매물대 있고 또 천팔백삼십칠 원 뚫어주면 그 다음 매물대가 이천육백팔십이 원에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매물대 맞고 떨어진 데 보이시죠? 좀 더 앞전에 보시면 이쪽에도 매물대 맞고 떨어진 데 있고요. 어, 그 다음은 거기까지 또 올라갔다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이천육백팔십이 원도 뚫게, 뚫고 안착하게 되면 그 다음은 삼천구백팔십팔 원에 매물대 있으니 여기 전고점 두 번이나 맞고 떨어졌죠. 여기까지 보실 수 있으니 이렇게 순차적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디티 종목은 세력이 나간 흐름이 전혀 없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까 말한 대로 여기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바로 가더라도 아까 말한 여기 이평 때리기 사백사십팔 일선 또 매물대 맞고 살짝 밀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도전하는 거 보시고 반 팔고 반은 더 들고 가시면 좀 더 수익률이 높아지니 그렇게 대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백사십팔 일선만 뚫어주고 안착하게 되면 단테님의 파란 점선도 바로 위에 있어서 이제 토네이도 차트 타고 슈팅 나올 확률이 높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디티 짧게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